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3월 5일 화요일 오후 4시 47분입니다. 이번 주는 탄력적인 상승을 좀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아직까지는 탄력적인 상승을 이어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뭐 괜찮아요. 아직까지는 상승 탄력 뭐 이 정도 둔화되는 건 괜찮습니다. 오늘 밤부터도 언제든지 급등을 이어나가면 되긴 됩니다. 하여튼 이번 주는 좀 탄력적인 상승을 기대할 만 하긴 해요. 상승이 자연스러운 그런 때긴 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근거는 이제 지난주에 중요한 지표, 물가지표 확인했는데 물가지표가 주식시장이 우호적이었고 PCE Price Index, 그죠? 기술적으로 엔비디아도 강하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불안함을 극복했기 때문에 이런 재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이번 주는 지난주에 전고점 이런 데를 돌파한 척 했으니까 이번 주는 탄력적으로 오르는 게 자연스럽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탄력적으로 오르지 못한다면은 또 다시 이제 시장은 또 위기로 아래쪽으로 갈 수 있다는 위기에 또 빠질 수가 있겠죠. 그런데 아직까지 이런 위기는 아닙니다. 예. 금요일 날 좀 많이 올랐고, 뭐 어제 월요일이었죠. 월요일 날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미국 증시 상승이 가볍게 둔화되는 모습이 나타나긴 했습니다. 유럽도 가볍게 상승이 둔화되는 이런 모습, 가벼운 조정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이제 어쨌든 이런 생각을 바탕으로 해서 지금 시장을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더 올라가는 게 일단 자연스러울 것이다라고 보고 있는데 가야 될 때 못 가면은 이 뒤통수를 맞는다라는 생각도 일단 베이스로 깔고 있는 거예요. 이 상황에서 오늘 아시아는 뭐 특별한 일 없이 이 미국과 유럽 증시가 어제 답답해서 그런지 오늘 아시아 증시도 뭐 전반적으로 그냥 뭐 특별한 변화는 없었습니다. 그냥 답답하게 하루하루 또 시간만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아시아 증시도요. 일본 증시 뭐 살짝 올랐고 중국 증시의 강세가 좀 돋보이긴 합니다. 요즘에, 그죠? 중국 증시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지난번에 굉장히 혼자 많이 빠졌었어요. 지난번에 혼자 굉장히 많이 빠지면서 장기적인 박스권의 하단 자리에 도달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남들과 달리 조금 빨리 어떤 바닥을 좀 먼저 확인을 했기 때문에 그런지, 또 그리고 강력한 부양책들도 있었죠. 뭐 금리 인하를 좀 강하게 했다라든가 그런 점들로 인해서 중국 증시는 지금 현재 가장 강하게 이렇게 튀어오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정말 탄력적이고요. 이렇게 잘 올라가고 있는 데는 또 세계 증시의 뜨거운 분위기도 한 몫을 하고 있을 겁니다. 아마 세계 증시 분위기가 더러웠다면은 중국도 좀 불안했을 수 있지만, 이 세계 증시 분위기가 너무 좋다 보니까 분위기는 너무 좋은데 중국은 더군다나 가격적인 메리트까지 있는 거예요. 그죠? 야, 봐라. 지난번에 세계 증시가 랠리를 할 때 얘 혼자 소외가 됐었잖아요. 중국 증시 혼자. 그러니까 지금 가격적인 부담도 없어요. 지금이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새로운 시세의 시작일 가능성도 지금 이제서야 새로운 상승의 초창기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격적인 부담도 좀 덜해요. 물론 단기적인 이런 상승에 대한 피로감은 조금 있을 수 있겠지만은 중장기적인 측면에서 큰 그림을 봤을 때는 예를 들면은 뭐 이런 월봉 같은 걸 봤을 때는 잘못 눌렀습니다. 예. 월봉 같은 걸 이렇게 크게 봤을 때는 지금 자리는 어떤 대세 상승의 시작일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자리입니다. 그죠? 중국 증시 월봉입니다. 지금 이런 자리, 박스권 하단을 이제서야 막 터치하고 이렇게나 월봉상 상승할 이 어떤 상승의 목표치가 많이 열려있는 자리일 수도 있기 때문에 하여튼 뭐 그래서 그런지 하여튼 중국 증시는 유달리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당장은 아직까지 뭐 특별한 이슈는 없는데 이런 기술적인 이유 때문에 중국 증시가 좀 강하게 오르는 것 같아요. 중국 증시 이야기를 좀 간단하게 해봤고요. 일본 증시는 뭐 이런 모습이죠. 일본 증시는 하여튼 이미 탄력적으로 잘 오르고 있고 89년에 어떤 지난 버블 증시의 고점을 돌파한 척한 이후에 지금 완전한 신고가 랠리, 진정한 의미로서의 신고가 랠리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하여튼 상승의 속도는 조금 느리지만 뭐 이게 어떤 하락 전환으로서의 위기가 있고 그런 건 아니고 일단 뭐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잘 올라가고 있어요. 이런 모습들이 오늘 아시아 증시의 뭐 특징이었습니다. 한국 증시는 조금만 이따 보고요. 아침에 그 유럽 증시, 독일 증시 이야기를 좀 안 한 것 같더라고요. 잠깐 뭐 체크만 할게요. 독일 증시는 그 지난주에 보시다시피 폭발적인 랠리를 했었습니다. 마치 비트코인이 올라가는 것처럼 증시가 올랐는데요. 그 영향으로 지금 그 급등에 대한 피로감으로 어떤 단기 고점 정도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조금 조정이 좀 필요하긴 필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하여튼 독일 증시 같은 경우는 이번 주에 뭐 탄력적인 랠리가 전반적으로 기대가 된다라고 이 좀 전에 영상 시작할 때 말씀은 드렸지만 솔직히 뭐 그걸 따라갈 수 있을지 뭐 조금 의문이긴 합니다. 왜냐하면 선제적으로 지난주에 폭발적으로 이렇게 많이 올라섰던 부분 때문에 이 급격한 상승 때문에 따라가기는 좀 어려울 수 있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좀 그런 생각이 들긴 해요. 하여튼 그래서 일단 지난 2거래일간 어떤 이런 단기 고점 정도를 만들어내는 모습을 우리가 이 모습, 예, 우리가 이거를 좀 확인을 할 수가 있고, 하여튼 아직까지는 단기 고점인데 이 자리가 자칫 잘못하면 물론 중장기적인 고점도 될 수 있긴 하겠죠. 하여튼 얘는 정말 이례적인 폭등 랠리를 하긴 했는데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아직까지는 말씀드렸다시피 단기 고점 정도, 가벼운 단기 고점, 여기서 확 꺾인다는 여기서 어떤 그런 위기의 신호는 아직까지는 보이지 않습니다. 가벼운 눌림에 불과하죠. 예, 이런 모습들을 좀 확인했습니다. 오늘 아시아 증시 시간에 있었던 뭐 다양한 뭐 다른 달러라든가 이런 것도 좀 살펴볼게요. 달러는 일단 계속해서 답답한 구간입니다. 그죠? 일단 그 지난 물가지표 발표 이후에 이 어떤 고점을 확인하는 이런 모습을 만들어내긴 했지만 그렇다라고 해서 아래쪽으로도 지금 시원하게 못 가요. 그죠? 아래쪽으로도 여기 뭐 일주일, 이주일 가까이 여기서 하방 경직성을 보여서 이 결과적으로 수렴형입니다. 수렴형. 예. 어디로 갈지 알 수 없는 뭐 그런 가운데 일단 뭐 주식시장이 좋고 위험자산들이 워낙 좋다 보니까 달러는 상대적으로 계속 하락 압력을 받긴 받는데 그렇다고 아래쪽으로도 또 가지 못하죠. 그죠? 아래로 못 가면 어디로 갑니까? 또 위로 가게 돼 있는데 솔직히 지금은 뭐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달러는 좀 하여튼 전반적으로 좀 혼조한 것 같습니다. 방향성을 좀 이야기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그 와중에 이제 여러 아시아 주요국들의 통화를 보면, 예를 들면 위안화라든가 뭐 엔화라든가 원화 같은 걸 보면요, 전반적으로 일단 약세, 달러 대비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약세, 위로 올라가는 게 약세죠. 예. 지금 이거 위안화인데요. 보시면은 뭐 7.21 써 있죠. 전반적으로 약세 나타나고 있긴 합니다. 이게 이제 뭐 지금은 괜찮지만 너무 이런 점들이 주목을 받기 시작하면, 너무 얘네가 강하게, 너무 이 환율 약세가 강하게 일어난다면은, 너무 얘가 세게 올라버리면은 주식시장에는 조금 악재로 작용할 수도 있긴 있겠죠. 아직은 괜찮습니다. 하여튼 달러 인덱스가 요즘에 박스권으로 가만히 있다 보니까 일단 뭐 조용합니다. 그 엔화죠? 엔화 같은 경우도 지금 달러 대비해서 계속해서 약세. 지금 이 자리는 굉장히 중요한 역사적인 어떤 전고점 부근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몇 주간 여기서 이렇게 답답한 횡보를 하고 있는데, 결과적으로 근데 하방 경직성도 분명히 보이고 있고 추세적인 힘도 남아 있어서 결과적으로 계속 약세를 이어나갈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 사실 이런 제가 지금까지 이제 저기 위안화하고 엔화를 봤는데요. 이런 흐름은 그 미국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주식시장에 조금 깔려 있는 것과는 사실 좀 대조적인 측면이긴 하죠. 그죠? 미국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라고 한다면은 달러가 약세를 보이고, 그리고 이 다른 통화들은 좀 강세를 보이겠죠. 달러가 약세를 보이고 그러니까 강세. 이런 좀 전에 보여드렸던 엔화나 위안화 이런 친구들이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게 맞을 텐데, 금리 인하 기대감이란 게 진짜 있으면은 하여튼 또 그런 모습은 또 하여튼 아직까지 안 보이고 있고, 하여튼 전반적으로 뭐 달러의 움직임은 아직까지는 뭐 눈에 띄는 그런 움직임은 없다라고 그냥 이렇게 좀 이야기해 드릴 수 있겠죠. 그죠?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저기 좀 수박 겉핥기를 좀 해봤고요. 오늘 한국 증시 있었던 일들 좀 간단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증시 오늘 생각보다 좀 부진했네요. 그죠? 코스피는 보시다시피 다시 선물 360을 붕괴시켰어요. 357이죠. 357.65죠. 선물이. 어제 360을 돌파 안착을 했었습니다. 근데 오늘 다시 재차 붕괴를 했다면은, 근데 좀 붕괴가 좀 많이 됐죠. 어제의 봉이 좀 어제의 봉이 사실상 어떤 중요한 저항을 돌파 안착한 봉으로서 좀 사실상 돌파 안착이 의미 있는 봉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근데 오늘 이걸 검증을 하는 자리였는데요. 이 미국 증시가 하락 출발했죠. 그로 인해서 잠시 눌림시 매수 이런 게 나와서 고점을 뭐 살짝 높였는지는 모르겠는데, 결과적으로 결론은 뭐다? 사람들이 팔아먹었다. 올랐을 때 팔아먹었다. 그리고 얼마나 심하게 팔아먹었냐면은 전날 나왔던 중요했던 양봉의 시가까지 붕괴시켜버렸죠. 그렇게 되면 일단 전날 나온 양봉은 큰 의미가 없어집니다. 예, 전날 나온 양봉은 그 의미를 거의 잃었어요. 완전히 거의 뭐 완전이라는 이야기 못하겠지만 거의 잃었습니다. 그러면서 선물 360이 중요한 기준이라 말씀드렸는데 360을 또 와장창 깨버렸단 말이죠.
그러면은 하여튼 전일의 상승은 거의 뭐 속임수, 오버슈팅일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아지는 거고요. 이렇게 또 하락을 했으니까, 그죠? 또 다시 뭐 하방 베팅의 근거는 뭐 살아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일단은 저는 계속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뭐 제가 아무것도 안 하는 뭐 그런 근거를 또 다시 이렇게 오늘 시장이 제공을 해주고 있는 그런 꼴이 됐어요. 하여튼 360 자리는 분명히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기준으로 생각하는 거는 좀 중요할 것 같긴 해요. 검증해보자, 뭐 확인해보자, 어제 그런 식으로 말씀은 네, 어쨌든 그런 식으로 말씀은 드렸는데 결과적으로 확인을 해봤는데 어제의 상승이 또 속임수였다. 이거는 일단은 좀 심상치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게 뭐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확률 게임이고 그렇다 보니까 이게 몇 번째 돌파 안착 시도를 하느냐, 얼마나 오랜 기간 동안 돌파 안착 시도를 하느냐, 사실 이런 게 어떤 이제 시장의 앞길을 뭐 보고 분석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지금 오랜 기간 동안 넘어가야 될 때를 못 넘어가고 있어요. 때를 놓치고 있고 기간도 상당히 깁니다. 물론 아직 중요한 지지선을 붕괴시키지 않았고 이 아직까지 어떤 그 대기 매수세도 좀 비교적 충만함을 이런 자리에서 확인들을 했기 때문에 아직은 뭐 이런 걸 가지고 아직은 오늘의 하락을 갖고 호들갑은 떨 수 없을지 모르겠지만은 분명히 일단은 좀 어쨌든 하방 투자 생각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더 개겨 볼 수 있고 조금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다시 자신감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봉이라고는 생각해요. 하여튼 한국 증시는 계속해서 답답합니다. 예, 이렇게 답답한 이유는 여기 당장 직전 저항에 대한 저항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직전 저항의 영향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지난 12월 말 1월 초에 만들어놨던 이 고점 자리에 영향을 지금 여기서 받고 있어서 그런 것도 있고, 그죠? 그래서 굉장히 답답한 구간입니다. 예. 그래서 일단 하여튼 뭐 저는 뭐 계속해서 일단 뭐 싸움을 이어나간다. 요겁니다. 어제의 상승이 오버슈팅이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 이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죠. 그리고 어쨌든 그 지금 보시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한 거죠. 전일 급등이 이 자리에서부터 시작한 겁니다. 여기 이 자리. 근데 지금 보시면 갭 이 자리 아직까지, 그죠? 예, 이 자리 아직 갭 메우지 않았죠. 이 자리까지는 일단 지지력이 별로 없습니다. 이 자리가 구체적으로 어디냐면 355.75. 네, 이 자리까지는 일단 지지력은 별로 없습니다. 이 정도 일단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 증시 단기 쌍고점 혹은 뭐 조금 좀 중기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삼중고점형 가능성 혹은 둥그스름한 천장형 가능성이 생기기 시작했다 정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콜옵션들 보시면요, 보시다시피 사실 그 이미 콜옵션은, 예, 뭐 이미 콜옵션 같은 경우는 위쪽에 저항이 이미 너무 많아갖고 여기서 이미 저항이 많아갖고 둥그스름한 천장형 가능성이 이미 나오고 있긴 한데, 오늘 이런 음봉으로 인해서 확실히 콜옵션은 더 이상 살이 찌긴 어렵다라는 거를 오늘 좀 확인을 한 것 같아요. 좀 흐름이 좀 오늘의 하락은 좀 콜옵션의 입장에서 봤을 때 굉장히 좀 안 좋은 흐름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좀 콜옵션의 이제 좀 추세적인 다이어트 가능성 다시 한번 열어놓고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제 좀 말씀드렸어야 되는 부분이긴 한데 어제 사실 선물 지수를 좀 중점적으로 좀 본다고 이 부분을 좀 빼먹고 이야기를 했던 것 같긴 해요. 사실 여기 이 자리가 콜옵션이 저항이 좀 무거워서 콜옵션이 더 이상 랠리를 하는 건 사실 조금 좀 어렵긴 했는데 그래도 일단 어쨌든 뭐 코스피도 신고가 랠리 할 수 있는 그런 자리였긴 했으니까 어제는 일단 이런 이야기를 좀 드리진 않았는데 오늘 콜옵션이 이렇게 다시 되돌리니 이런 식으로 콜옵션 둥그스름한 천장형 가능성 매우 높아졌고, 그죠? 결과적으로 여기서 콜옵션의 추세적인 다이어트 가능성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게 된 오늘인 것 같습니다. 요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풋옵션들에서는 어떤 undershooting 가능성, 그죠? 아, 어제 풋옵션 급락이 undershooting이었을 수 있겠구나라는 거를 살짝 그런 가능성을 봤습니다. 근데 뭐 당장 이거 하나만 보고 뭐라 하긴 좀 어려워요. 중요한 자리를 다시 돌파한 척 해야지 이게 의미가 있는 겁니다. 물론 이 정도만 해도 큰 의미는 있어요. 전일 음봉, 전일 하락 굉장히 강력했잖아요. 풋옵션 입장에서. 근데 얘가 이런 식으로 양봉으로 전일 음봉을 완전 다 극복해버리면, 야, 이건 만만치 않은 매수세가 등장한 거다. 풋옵션에 강력한 매수세가 등장한 거라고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긴 있는데요. 근데 어쨌든 투자는 좀 보수적으로 하는 게 맞다라는 생각은 한다면은, 그런 생각을 머릿속에 깔고 있다면 이 전날 붕괴시켰던 이런 자리들을 다시 회복하는 것이, 이런 자리 다시 회복의 확인을 하는 것이 좀 중요할 것 같다 라는 겁니다. 아직까지는 야, 이제 풋 대박이 난다, 뭐 추세적인 풋장이다, 이런 이야기 할 수 없는 겁니다. 이것만 보고는요. 물론 뭐 조금 호들갑 정도 떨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아직은 그런 호들갑에 불과하다. 중요한 자리를 돌파한 척 해야 본격적인 뭐 풋이 살아난다, 그 정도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거고, 아직 이거 보고 막 풋이 살아난다라고 큰 소리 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근데 어떤 오늘 시장의 힘의 변화가 분명히 이런 식으로 나타난 거는 좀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될 부분이긴 해요. 어제 그러니까 그 코스피 지수 기준으로 어제 강력한 상승을 했는데 다시 확 되돌렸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분명히 오늘 코스피의 어떤 힘의 변화가 있긴 있다라고 일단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오늘의 이런 하락도, 오늘의 이런 코스피 하락도 사실 또 속임수일 수도 있어요. 그죠? 오늘 밤 미국 증시 잘 보고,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세계 증시는 언제든지, 미국 증시, 유럽 증시는 언제든지 탄력적인 랠리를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의 하락도 속임수일 수 있겠지만은, 예, 그래서 이것도 검증을 좀 해봐야 되겠죠. 오늘의 하락이 또 속임수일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일단은 이런 해석은 일단 좀 다소 좀 제한적으로, 다만 어쨌든 기존 포지션 보유자였던 제 입장에서는 일단 계속해서 일단 홀딩한다. 예, 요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여튼 뭐 이걸 보면서 뭐 다시 어쨌든 하방 진입의 근거가 생겼다고 볼 수는 있긴 있는데, 모든 움직임들은 지금 좀 보수적으로 보는 게 좋지 않겠나 싶어요. 그죠? 막 비트코인 같은 거 급등 폭등하는 거 보세요. 요즘에 아직까지 위험자산 선호가, 예, 분위기가 굉장히 뜨끈뜨끈합니다. 더 뜨거워질 수도 있긴 있어요.
물론 이제 뭐 하방 투자를 하자면은 사실 이렇게 분위기가 뜨거울 때, 이런 때 사실 뭐 기회가 있는 거가 맞기도 맞긴 한데요. 어쨌든 아직까지는 그 눈에 띄는 명확한 그런 이제부터 뭐 방향이 전환된다라는 그런 신호는 분명히 지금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어쨌든 아직까지는 시장은 강하다 인식을 하시고 그에 맞는 대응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아직까지는 반대쪽으로 생각하시는 거는 좀 굉장히 보수적으로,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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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수적일 필요가 있습니다. 시장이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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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례적으로 강하거든요. 얼마나 강하냐. 장기간의 평화 그런 이야기 드리면서 지난주에 뭐 지금 S&P가 이렇게 오르고 있는 게 뭐 1985년 이후 뭐 처음이다 그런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30년 만에 한 번 있는 이런 추세적인 강세장이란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슨 일이든 일어날 수 있다 좀 생각을 하셔야 되겠고, 여기서 이제 뭐 역베팅을 하시든 아니면 지금 이 엄청난 상승을 추종을 하시든 간에 바싹 긴장하셔야 될 필요는 있긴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어떤 정규분포표 상에서 저기 이쪽 극단에 분명히 위치를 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엄청난 뭐 부를 갖다 줄 수도 있지만 엄청난 손해를 갖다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바싹 정신을 차리셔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느 정도의 좀 어쨌든 이 너무 시장의 움직임에 계속 같이 휩쓸리기보다는 어느 정도의 좀 기준은 갖고 좀 휩쓸리더라도 어느 정도의 좀 자기의 기준은 좀 갖고 있어야 될 때가 아닌가 싶어요. 뭐 제가 가지고 있는 기준은 어쨌든 그렇죠. 지금의 장기간의 평화는 조금 좀 이상하다. 그래서 나는 최소한 지금 저런 시세를 추종하기보다는 반대의 기회를 노리겠다라는 뭐 요런 저는 일단 뭐 그런 생각을 중심적으로 갖고 있는데 뭐 여러분들은 또 생각이 다 다르실 수 있겠죠. 하여튼 약간의 자기 생각이 좀 있어야 좀 되지 않겠냐. 이거 그대로 휩쓸리기에는 좀 너무 좀 파도가 좀 험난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말씀드려봤고요. 저기 코스닥은 뭐 어떤 뭐 그런 변화의 신호 일단 이런 거 잘 안 보입니다. 이 어제 급등에 대한 가벼운 눌림 또 올라가겠다라는 뭐 일단 그런 의지로 보입니다. 그냥 가볍게 이야기하고 넘어갈게요. 코스닥은요. 상승 좀 가벼운 눌림. 더군다나 이 갭, 그죠? 예. 이 자리 갭 상승 출발했었는데 그 갭도 오늘 가볍게 메워주면서 좀 어떤 지지력까지 재확인하면서 건전하게 올라주는 밑바탕을 마련했다. 요렇게 일단 보여집니다. 그래서 다 말씀드린 것 같고요. 환율은 요런 모습이죠. 예, 환율 결과적으로 얘도 약세, 어쨌든 삼각 수렴형이긴 한데요. 이 지지력들이 좀 만만치 않고요. 어쩌면 이런 과정을 1340원 여기를 돌파한 척하기 위한 매물 소화 과정으로도 볼 수 있다라 말씀드렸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잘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분명히 근데 위쪽에 저항도 있고 그래서 움직임은 일단 제한적이다. 뭐 딱 삼각 수렴형이죠. 일단 그래서 뭐 기다려보고 있습니다.
이번 주 후반에 파월 의장의 연설과 또 그리고 그 고용지표가 발표된다라 말씀드렸는데요. 아마 그런 지금 삼각수렴형 거의 끝자락 다 오긴 다 왔거든요. 그런 지표 확인 이후에 뭐 달러 인덱스 하여튼 환율 시장 쪽은 그런 지표 확인 이후에 좀 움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여튼 근데 파월 의장이 뭐라 할지는 대략적으로 좀 짐작이 되긴 되죠. 파월 의장은 금리 인하, 시장의 강력한 금리 인하 기대감에 계속해서 찬물을 끼얹, 예, 아마 찬물을 끼얹을 가능성이 좀 높긴 할 거예요. 물론 파월 의장 본인이 금리 인하 기대감을 만들어낸 장본인이긴 합니다만은 지금 시장의 기대감이 너무 과하니까 또 그런 걸 시키려고 하긴 할 겁니다. 지금 그 과도한 금리 인하 기대감을 누그러뜨리는 데 열중하는 게 모든 중앙은행장들의 지금 말이니까요. 그죠? 아마 파월 의장도 그렇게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간단한 이야기 드려봤고요. 뭐 오늘 뭐 다른 거 특별히 점검할 건 없는 것 같고, 미국 증시 지금 하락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뭐 솔직히 큰 의미 없고요. 오후 5시밖에 안 됐으니까 지금은 큰 의미 없고, 하여튼 눌림시 매수가 아직까지 정석입니다. 그리고 나스닥은 뭐 이런 장대 양봉 아직 붕괴된 거 아니죠. 그죠? 하여튼 눌림시 매수. 그래서 언제든 뭐 탄력적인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뭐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뭐 나스닥이 위기에 빠진다라고 이야기를 하려면은 이 지난번 장대 양봉, 금요일날 장대 양봉을 완전히 뒤집어야죠. 그러면서 이 넘어섰던 중요한 어떤 지금은 지지선이 됐죠. 이런 지지선들을 강력하게 붕괴시켜줘야 뭐 그나마 하방이 어쩌니 저쩌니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조금 빠지는 거 아직까지 의미가 없습니다. 솔직히 오늘 밤에도 그냥 뭐 편안하게 뭐 저는 자면 될 것 같긴 해요. 미국 증시를 굳이 뭐 볼 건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 보시다시피 뭐 채권 시장은 일단 방향성 위쪽으로 일단 정하긴 정했어요. 어쨌든 뭐 물가지표 이런 거 안정이 되고 이랬으니까 위쪽으로 올라가는 거, 금리가 떨어지는 거 특별히 이상한 거 없죠. 그래서 일단 하여튼 금리가 떨어진다에 대해 베팅 해놓은 거 계속해서 일단 들고 갈 예정입니다. 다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요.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